12월 10일 말씀 묵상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말씀은 사사기 18장 1절 그리고 17절로 20절입니다. 제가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그때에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고 단 지파는 그때에 거주할 기업의 땅을 구하는 중이었으니 이는 그들이 이스라엘 지파 중에서 그때까지 기업을 분배받지 못하였습니다. 그 땅을 정탐하러 갔던 다섯 사람이 그리로 들어가서 새긴 신상과 에봇과 드라빔과 부어 만든 신상을 가져갈 때에 그 제사장은 무기를 지닌 600명과 함께 문 입구에 섰더니 그 다섯 사람이 미가의 집에 들어가서 그 새긴 신상과 에봇과 드라빔과 부어 만든 신상을 가지고 나오매 그 제사장이 그들에게 묻되 너희가 무엇을 하느냐 하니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잠잠하라. 네 손을 입에 대라. 우리와 함께 가서 우리의 아버지와 제사장이 되라. 네가 한 사람의 집의 제사장이 되는 것과 이스라엘의 한 지파 한 족속의 제사장이 되는 것 중에서 어느 것이 낫겠느냐 하는지라. 그 제사장이 마음에 기뻐하여 에봇과 드라빔과 새긴 우상을 받아가지고 그 백성 가운데로 들어가니라. 아멘. 오늘은 사사기 18장 1절 그리고 17절로 20절 말씀을 본문으로 해서 왕이 없는 백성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사사기 18장 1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이스라엘의 왕이 없었고 단 지파는 기업을 분배받지 못했다고 합니다. 정말 단 지파가 자신들의 땅을 분배받지 못했을까요? 아닙니다. 그들은 분명히 땅을 분배받았습니다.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정복할 때 이스라엘 12지파 모두에게 땅을 분배하였습니다. 그리고 12지파는 각자 자신들이 분배받은 땅이 위치한 국가와 치열한 전투를 벌여서 결국 그 땅을 쟁취했습니다. 그러나 단지파가 분배받은 땅에는 블레셋이라고 하는 강력한 국가가 버티고 있었기에 그 땅을 차지하지 못했습니다. 이 민족이 얼마나 강력했는지 다윗도 쫓아내지 못하고 겨우 조공을 받고 노역을 시키는 수준에서 머물렀고 나중에 바벨론 제국에 의해 멸망합니다. 그렇지만 단 지파는 그들과 끝까지 싸워야 했습니다. 왕의 명령은 블레셋 땅을 정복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단 지파 중 단 지파는 강력한 블레셋 민족과 싸우기보다는 자신들의 분배받은 땅과 정반대인 가장 북쪽으로 올라가서 자신들의 모든 지파를, 자신들의 민족 12지파의 땅을 건너고 나서 있던 그 라이스라는 지역을 정탐하고 그 땅을 정복하고자 합니다. 마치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니느웨와 정반대로 갔던 요나를 생각나게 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라이스라는 허락되지 않은 땅, 하나님께서 주시기로 약속하시지 않았던 그 땅을 정복하기 위해서 한 첫 번째 행동은 바로 자신들을 위해 같은 민족인 에브라임 지파의 미가의 집에서 우상을 섬기던 거짓된 제사장의 직분을 받을 수 없고 감당해서는 안 되는 레위인이 제사장을 하고 있었는데 그 레위 청년에게 자신들의 운세를 물어보고 우상의 형상들과 그 우상을 섬기던 그 가짜 제사장을 탈취한 것이었습니다. 이것은 철저하게 비신앙적인 행동입니다. 이들이 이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바로 사사기 18장 1절에 나오는 왕이 없는 백성이었기 때문입니다. 왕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기에 하나님과의 언약을 준수하지 않는 것입니다. 또한 제사장의 자격이 없는 레위인 청년이 한 가문의 제사장에서 한 지파의 제사장으로 초청을 받았기에 그는 신이 나서 세상적인 의리도 팽개치고 단 지파를 따라 나섭니다. 하나님을 영광스럽게 섬겨야 할 레위인조차 자신의 직무를 제대로 감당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오늘 본문의 이전인 사사기 15장 16장에 보면은 단 지파에서 배출한 사사가 있었습니다. 그의 이름은 역사상 가장 헤라클레스보다 더 힘이 세기로 유명한 바로 삼손이었습니다. 그런데 삼손도 자기의 마음대로 살아갑니다. 레위인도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고요. 단 지파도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명령이자 의무이자 권리도 내팽개치고 자기 마음대로 살아갑니다. 왜요? 왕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왕으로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는 너무나 안타까운 것이, 만약 하나님께서 허락하여 주셨던 그 삼손이 자기 멋대로가 아닌 하나님의 명령대로 자신의 지파를 정복한 블레셋, 그들에게서 자신의 민족을 구원하고 블레셋과 싸워서 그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블레셋 지역의 땅을 정복했다면 어땠을까요? 그리고 그 삼손을 존중했다면 어땠을까요? 삼손도 백성을 아랑곳하지 않았습니다. 백성들도 하나님께서 삼손을 사사로 세워주심을 알았지만 사사로서 존중하지 않았고 블레셋 민족이 쳐들어올 때에 오히려 자신들의 손으로 삼손을 잡아다 바칩니다. 오늘 레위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는 절대로 제사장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성전에서 봉사하는, 성막에서 봉사하는 자로 만족해야 합니다. 그러나 돈에 이끌리는 자였고 명예에 이끌리는 자였고 자리에 이끌리는 자였습니다. 사사기에 나오는 모든 사람이 하나부터 열까지 모든 사람들이 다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자기 욕심에 따라서 자기가 좋아하는 대로 살아갔습니다.
그 결과 하나님이 세우시는 그 나라, 하나님이 세우시는 그 나라는 하나님께서 이 땅을 처음 창조하셨을 때에 에덴 동산의 모습을 회복하지 못하였습니다. 에덴 동산은 어떤 곳입니까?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의 땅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우신 나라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의 땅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시고 안타까워하시고 슬퍼하시고 분노하는 땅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받지 못하는, 스스로 왕을 거부하고 왕이 없다라고 착각하고 판단하고 왕을 몰아냈던 그러한 민족이 바로 이스라엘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스라엘은 비록 하나님의 왕으로 인정하지 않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왕으로 인정하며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는 삶을 살아가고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는 가정을 이루고 교회를 이루어서 이곳이 반드시 하나님께서 원하셨던 그 에덴 동산을 이루고 하늘 동산을 이루는 아름다운 교회요, 가정이요, 성도가 되어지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오늘 주님의 말씀을 살펴봅니다. 하나님, 우리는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내 소견에 옳은 대로 내가 원하는 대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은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 기도하오니 하나님 역사하시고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 하루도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가시는, 하나님이 보시기에 좋았더라의 삶을 살아가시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어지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샬롬.